판교 현대 힐스테이트 지금 마감 초읽기에 들어갔는데요. 지금 47평형 A타입 보러 가시고 있습니다. 오늘 저 계룡 리슈빌 오픈을 해서 곧 마감이 될 것 같아요. 내일은 더 많이 오겠죠. 모레 주말이니까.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위례 계룡 리슈빌 오픈을 해서 마감이 될 것 같아요. 힐스테이트는 40여 개 남았는데 오늘이라도 오셔야 돼요. 오늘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이거든요. 1688-8948로 문의 전화 주시고요. 지금 보시는 게 47평형 A타입이고요. 전용 면적 131제곱미터입니다. 공급 면적은 157.744제곱미터. 타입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특징이 출구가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출구가 이쪽으로 오셔도 되고 이쪽으로 오셔도 되고, 이쪽으로 오시면 작은 방에 드레스룸이 큰 게 있고요. 이렇게 쭉 가서 침실 1, 2, 3, 4입니다. 침실이. 손가락으로 죄송합니다. 이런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구경을 하러 가시겠습니다. 오늘 고객님들이 많이 오셔서 이쪽으로 들어가셔도 되고 이쪽으로 들어가셔도 되고, 이거 화장실입니다.
어떠세요? 사장님 보셨을 때?
작은 화장실.
예, 구조가 진짜 잘 빠졌어요. 근데 지금 혹시 그러면 하나 여쭤보고 싶은 거는 그러면은 혹시 뭐 생각하시는 뭐 층수나 이런 거 있으세요? 생각하시는 층수?
이게 이제 침실 4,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큰 게 있어요. 세대 분리 하셔도 되겠죠. 그 다음에 쭉 들어가서 왼쪽에 침실 3, 침실 3이 있고,
빨간색으로 팬트리 공간이 여기 이렇게 이 공간이 굉장히 있는데요. 이 공간에 여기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여기 드레스룸이 길게 있으면 되는데
침실 3.
여기에 요 팬트리 공간 창고용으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예, 요 공간만 틀리고 다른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여기 주방부터 이쪽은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부엌,
예.
그리고 저쪽에가 세탁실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드레스룸이 없고 대신에 팬트리가 있고 주방이랑 저기 있는 거예요.
거실이고,
그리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6블록에 A 타입이에요.
이게 이제 침실 4.
6블록의 B 타입이 요 구조랑 똑같은데 이 구조가 이제
그 다음에
이 구조가 이제
여기가 안방 침실 1이고요.
지금 4블록에
화장실 천연석 상판으로 시공되어 있어요. 색상이 좀 독특하죠. 달라질 수도 있고 천연석입니다. 천연 대리석. 바닥은 그래도 대리석을 안 깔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이게 안 미끄럽고 잘 깐 것 같아요. 혹시 넘어질 수가 있으니까요. 물기 때문에. 이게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여기는 이제 대피 공간 화재 났을 때. 궁금하신 사항은 1688-8948로 문의 전화 주시면 됩니다. 직통번호는 031-237-1970, 031-237-1970, 대표번호는 1688-8948, 받아 적으세요. 1688-8948로 문의 전화 주시면 됩니다. 마감 초읽기에 들어갔기 때문에 오늘이라도 전화를 주셔야 됩니다. 지금 저기 맞은편에 지금 계룡 리슈빌 지금 오픈 중에 있는데 거긴 자유관람이 돼요. 그러나 현대 힐스테이트는 예약하고 오셔야 되거든요. 이쪽으로 오셔서 1688-8948로 예약하시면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시기 전에 구경하시고 계룡 리슈빌 구경하시고 오시면서 네, 입금할 준비를 어느 정도 해갖고 오셔야 돼요. 지금은요. 계룡 리슈빌이 좀 비싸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힐스테이트는 평당 2,500, 2,600이고요. 확장비 포함해서 12억 3,900, 로열층 기준으로요. 저층은 12억이 좀 안 됩니다. 다 합쳐도. 그 가격이기 때문에 1688-8948로 문의 전화 주시고 지금 오셔야 돼요. 신분증 지참하시고 입금할 준비하시고 오셔야 돼요.
주방용품은 다 이제 폐발가사.
예쁘죠? 이게 A타입입니다. 131제곱미터 A타입. B타입은 비슷하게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행복하세요.